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더 저렴해졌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정도 스펙의 이 금액대는 유일하게 한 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시세 대비해서 백만 원 이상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 디 xDrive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 디 xDrive 럭셔리 라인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이공 디의 정말 출중한 연비, 거기에 출력까지도 출중한 차량이고요. 저렴한 금액대로 즐길 수 있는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지금 연비 효율성도 최고인 차량이고요. 일단 라이트부터 보시면 뭔가 다를 거예요. 눈매에서 다름을 느껴지는 이 럭셔리 라인만의 특별한 라이트로 들어가 있는데요. 확실히 어댑티브 엘이디 라이트로 정말 멋진 디자인과 함께 디테일들도 상당히 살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일단 전면부로 보셨을 때 앞에 kidney grille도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면서 럭셔리 라인들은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좀 더 럭셔리함을 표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를 한 번 더 강조해드려도 좋을 정도로 정말 다른 인상을 보여주거든요. 라이트에서 주는 인상 자체가 너무나도 달라가지고 정말 그냥 일반적인 F바디와 다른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도 투톤 휠로 들어가 있는데 어, 휠 관리 잘하셨네요. 스크래치 거의 안 보입니다. 거기에 타이어 컨디션은 심지어 칠십 퍼센트 이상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고요. 옆으로 보셨을 때 럭셔리라는 배지가 들어가 있죠. 이 럭셔리가 들어가면서 럭셔리 전용 휠이 들어가면서 또 이 차량에는 고스도어, 지금 앞문짝뿐만 아니고 뒷도어, 그리고 조수석도 다 확인했거든요. 완벽하게 작동 잘합니다. 고스도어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동일하게 어, 관리 정말 잘하셨어요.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깔끔하고요. 뒤 타이어도 네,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그냥 이 차량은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면부 쪽으로 보셔도 외관 관리까지도 정말 잘하셨거든요. 진짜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고요. 지금 깔끔한 모습에 xDrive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안전한 주행 성능까지 보여주고요. 옵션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고요. 뒤쪽으로 보셨을 때 트렁크 공간성도 충분하게 잘 빠지면서 관리 상태가 여기까지도 정말 깨끗하죠. 외관을 이렇게 관리한 차량은 실내 관리도 최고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했고요. 후방 감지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이쪽도 뭐 흠잡을 데가 전혀 없어요. 정말 와, 잘 샀다란 말 들으실 만한 차량입니다. 외관 한번 보셨는데요. 실내 들어가 실내 옵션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흠잡을 데 없이 어디 울거나 찢어진 데 없이 어, 정말 전 차주분이 병적으로 <laughs> 관리했다. 그게 바로 이런 차량입니다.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소리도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이 차량 옵션 설명드릴 건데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둘 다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운전석엔 두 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면서 도어 쪽으로 보시면 스피커가 하만카톤이에요. 네, 하만카톤 스피커 옵션까지도 가득 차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위에도 썬루프 들어가 있는데요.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는 썬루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잡소리 없이 작동 상태까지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뒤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와이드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지금 디스플레이 성, 컨디션도 너무 좋은 상태에 지금 순정 내비게이션, 그리고 어, 작동 상태도 상당히 빠릿빠릿하게 잘 움직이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한 화질로 깔끔하게 나오면서 핸들하고 지시선까지 연동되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실 건데요. 퀵 메뉴 버튼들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그 아래쪽으로는 듀얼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아주 살짝 까진 거, 요거 제외하고는 정말 그냥 깔끔해요. 컨디션 너무 좋고요. 지금 바람 세기도 상당히 좋으면서 대부분 비엠더블유 차량들 관리가 잘 안되면 바람 세기를 키웠을 때 에어컨 blower에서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어, 이 차량 소리 하나 없이 그냥 정말 완벽합니다, 컨디션. 네, 그리고 열선 시트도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기어 노브 왼쪽으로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 그리고 다운힐 어시스트 버튼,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면 핸들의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도 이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럭셔리 라인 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도 당연히 전동식의 telescopic 기능 가능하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기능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옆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가 이쪽으로 있어요. 순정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사용하기 편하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계기판도 당연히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실주행거리 십삼만 천칠백칠십오 킬로미터, 준수한 키로수와 함께 경고등 뜨는 모습 전혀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자리 보셨으니까 이제 뒤로 넘어가 뒷자리 공간성도 한번 살펴드릴게요. 수입차 입문하실 때 저는 이런 차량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보다 기본기가 너무 탄탄해요. 공간성 정말 좋고요. 거기에 출력, 연비, 그리고 정비 용이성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 차량들을 정말 많이 찾으시는 거고요. 비엠더블유에서 관리한 브로셔입니다. 네, 비엠더블유에서 정비를 보면은 이런 브로셔에 담아가지고 정비 영수증을 주거든요. 이게 요만큼 있어요. <laughs> 진짜 병적으로 관리하셨다. 비엠더블유 정식 센터에서만 뭔가 병적으로 관리하셨다는 게 진짜 느껴집니다. 증거품까지 <laughs> 있어요. 비엠더블유 자체에서 모두 다 관리하시면서 타셨던 차량이고요. 뒷자리 컨디션도 지금 너무 좋은 데다가 뒤에도 열선 시트 삼 단까지 가죽 훈련 옵션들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진짜 최고예요. <laughs> 뒷자리까지 봤고요. 앞으로 나가서 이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드릴게요. 네, 총평이어서 엔진 한번 열어봤습니다. 엔진 소리도 확실히 정갈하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일단 엔진 소리, powertrain, 미션 상태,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까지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고요. 아까 보셨죠? 정말 수많은 정비 내역이 있습니다. 전 차주분이 그만큼 완전하게 병적으로 관리하셨고요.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릴게요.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 디 xDrive 럭셔리 등급을 오늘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 차량의 금액 들으시면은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으실 겁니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사십만 원입니다. 네, 천사십만 원. 바로 전화 주셔야 돼요. 이 차량 진짜 눈 깜짝한 새에 나갈 만한 최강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세요. 그 차량 중에 가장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차종, 더 완벽한 차량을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